수고하셨습니다. 아참, 사령관님과 함장님이 찾으십니다.
무슨 일이죠?
저도 자세히는...
무슨 일이려나. 삼교. 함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남궁루리님도 이번 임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저를 부르셨다고요?
아, 네. 어, 건담에 타지 말아주세요.
네? 왜요?
방송하셔야죠. 자꾸 건담 타고 옆길로 새시는 거예요?
어... <laughs> 이사님 왜 여기 와 계시나 했더니 <laughs> 왜 재밌는데? <laughs> 아...